자, 이 문제는 이천팔 년 구월 평가원 가형에 나왔던 문제인데요. 이제 과녁 안에 점수가 있고 그 과녁에 우리가 화살을 쏘면 점수가 매겨지겠죠. 그래서 여섯 번의 화살을 쐈을 때 이제 나, 합쳐진 합계가 몇 점? 오십일 점 이상이어야 한다라는 문제예요. 자, 그러면요, 우리가 그냥 바로 문제를 들어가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어쨌든 경우의 수란 말이에요. 경우의 수 문제. 제가 경우의 수를 우리가 풀어줄 때는 어떤 기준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. 어떤 기준으로 얘네들을 분류를 나누어 가지고 딱딱딱 한 개씩 찾아줄 건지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. 자, 그럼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오십일 점을 넘어서기를 원해요. 그러면 되게 한참 넘어서 버리는 애들을 기준으로 잡을 이유가 있을까요? 없겠죠. 그 뭔가 아슬아슬한 선에 걸쳐 있는 애들을 기준을 나눠놔야 아, 요때는 되고 요때는 안 된다, 이게 될 거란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만약에 여섯 개의 화살이 모두 십 점에 명중을 한다면 우리가 얻는 점수는 육십 점이죠. 안정적이에요. 자, 여섯 개의 화살을 구 점에 다 맞춰도 오십사이기 때문에 안정적이죠. 하지만 이제 여섯 개의 화살을 팔 점에 다 맞춰보세요. 몇 점? 사십팔 점. 우리가 원하는 오십일 점보다 낮은 점수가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나눠야 될 기준은 팔에 따라, 팔을 기준으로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. 팔이 몇 개를 맞느냐에 따라서 오십일 점을 넘을 수도 있고 오십일 점을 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팔은 우리가 최대 몇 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일단은 팔을 여섯 번 다 맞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얘는 합이 얼마가 되죠? 사십팔 점이죠. 우리가 원하는 오십일 점에서 얼마나 부족해요? 삼 점이나 부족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 죽어도 팔이 여섯 개인 건 당연히 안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삼 점이 부족한데, 삼 점이 부족한데 이 삼 점을 우리가 어떻게 뿌려줄 수 있어요? 뭐 일, 일, 일 뿌려줄 수 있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뭐 일, 이 이런 식으로도 뿌려줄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만약에 일, 일, 일 이렇게 뿌려주면 어떻게 되느냐? 요거, 요 경우, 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? 팔이 세 개까지 가능하단 거예요. 하지만 일, 이 이렇게 뿌려버리면 팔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가 가능한 거죠. 다섯 개 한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되죠. 다섯 개를 하려면 삼 점이 여기 하나에 들어와 버려야 되는데 이 그럼 이 점수가 십일 점이 돼버리는데 우리 십일 점 과녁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어요. 팔은 최대 몇 개까지? 네 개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팔이 네 개인 경우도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. 자, 팔이 네 개면요, 팔이 일단 네 개가 있고요. 넷이 합쳐서 삼십이 점이기 때문에 이 두 자리엔 최소 뭐가 들어와야 돼요? 십구 점, 구하고 십이 들어와야 돼요. 그럼 십구 점을 넘어서기만 하면 되니까 십, 십이 들어와도 되겠죠. 그래서 네 개, 팔이 네 개인 경우는 이렇게 두 가지라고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팔이 점점 줄어가야 되니까 세 개를, 세 개인 경우를 알아볼게요. 자, 팔이 이렇게 세 번 있고 나머지 세 번은 팔이 들어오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되잖아요. 팔은 세 개가 끝이니까. 자, 그러면 나머지 구하고 십 점이 중복을 허락하여 막 들어와도 상관없죠. 구구구 들어와도 되죠. 구구십, 뭐 구십, 십, 뭐 십, 십, 십 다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요 세 가지를 채우는 방법은 구와 십이라는 서로 다른 두 가지 점수를 중복하여 세 번 선택하는 거예요. 즉 뭐다? 이 에이치 삼이 되겠다 라는 거죠. 자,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? 사 씨 삼이니까 사가 되죠. 자, 그 다음에 될 수 있는 거는 뭐예요? 팔이 두 개겠죠. 그럼 이때는 팔, 팔이 있을 거고 네 자리가 빌 거잖아요. 자, 그럼 이 네 자리에 구하고 십 어떤 게 들어와든 상관없죠. 그럼 위에, 위에랑 비슷하게 생각해보면 구와 십 서로 다른 두 가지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몇 가지를 뽑는 거예요? 네 가지를 뽑는 거죠. 네 번을 뽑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떻게 돼요? 오 씨 사. 그래서 오가 되는 거죠. 자, 지금 살짝 이, 요 두 번째 단계, 세 번째 단, 아이고, 세 번째 단계 하면서 느낌이 오죠? 다음은 뭘 것 같아요? 네, 맞아요. 팔이 한 개인 경우니까 팔하고 이 비는 자리가 다섯 개겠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얘는 이 에이치 오가 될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가 돼요? 팔이 없어도 되죠. 그럼 이거는 뭐가 돼요? 이 에이치 육이 되죠. 그래서 얘는 계산을 해주게 되면 육 씨 오고, 그래서 육, 그리고 얘는 계산해주면 칠 씨 육이니까 얼마? 칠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다 더해주면 얼마죠? 얘네 둘이 더하면 십일, 십일이니까 요 네 가지 더해서 스물둘이 되고요. 이십이 가지. 위에 두 가지까지 있으니까 우리는 총 스물네 가지. 답이 사 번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. 자, 삼 점이었어요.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 문제였고요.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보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